궁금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꼭 여쭤보고 싶었는데 제가 요즘 유튜브를 많이 틀어놓고 이제 10분에서 한 15분짜리들 이렇게 짧은 그런 이제 이 내용들을 많이 보면서 상당히 흥겹게 보고 이제 흥미롭게 보고 있는데 이번에 어떤 그 MB 정권에 있었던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이 얘기가 맞는 얘기인지 저는 진짜 궁금한데 그 이 MB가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을 그 조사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부담을 가졌는데 우병우가 고집을
네.
네네.
부려서
네네네.
아하.
그것을 자기가 맡아서 하겠다라고 자기가 이걸 본격적으로 수사를 해보겠다라고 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때 이제 수사 후일담으로 검찰에 출입하던 기자분들이나 검사들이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애초에 그 처음에 노무현 대통령 관련 사건이 촉발된 이유가 당시에 참여정부에서 마지막 국세청장으로 임명했던 한상률이라는 분이,
음.
예.
이분이 자기 연임, 그 다음에 그 후에 장관으로의 입각 이런 걸 노리고 엄청나게 이명박 씨 쪽에다가 줄을 대려고 애를 썼고,
예. 예.
음.
줄을 대려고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그 새 정권의 환심을 살 수 있는 아이템으로 찾아낸 게 박연차 씨였고, 박연차 씨에 관한, 박연차 씨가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사업을 많이 하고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국세청 직원들을 동원해가지고 그 한상률 국세청장이라는 사람이 국세청장이 돼서 세원정보과라는 조직을 신설을 합니다.
예. 예.
그 세원정보과라는 게 정보를 수집하는 부서를 만들어가지고 고 박연차 자료를 가지고 이명박 씨, 이상득 씨한테 보고를 하고 자기의 장래를 보장받는 걸 조건으로 그렇게 하고 그 자료가 대검으로 넘어왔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맨 처음에 그 대검에서 그 자료를 받았던 당시에 총장, 임채진 총장, 그 다음에 대검 중수부장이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박 누군데 그분하고 그때 수사기획관이 최재경입니다.
아. 예. 네. 예.
나중에 박근혜 씨, 나중에 민정수석 마지막으로 들어갔던 최재경 씨, 그 수사기획관인데 그 라인에서는 이거는 수사하는 게 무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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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박연차 씨가 돈을 가지고 여러 사람을 도와줬거나 돈질을 했다는 얘기 정도는 있으나 이것이 전직 대통령한테 바로 갔다라는 증거가 전혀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수사하는 것은 무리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하려고 했답니다.
예.
그런데 그거를 그리고 정권 입장에서도 그 이명박 씨의 참모들 중에서는 뭐 나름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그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건 말이 안
음.
음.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선에서는 결정을 했고 이걸 해라 라고 결정을 했고
네. 예.
윗선이란 게 어디예요?
저는 그걸 이명박 씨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빠져나갈 일이 아니고 이명박 씨가 처음에는 어쨌으면 결정을 했고 그러니까 그 지시를 받은
네. 음.
예.
검찰에서는
음.
기존에 있었던 중수부장하고 수사기획관은 이거에 대해서 미온적이니
예.
음.
사람을 바꾸자.
새로운
음.
소위 말해서 독사들을 갖다 놓은 거죠.
사람으로, 아, 새로운
음,
그게 이인규하고 우병우가 들어갔다는 겁니다.
사람, 예.
이게 이제 제 이번에 쓴 책에도 그 부분이 약간 소개가 돼
아,
음, 음, 음,
있는데, 그렇게 해서 라인을 바꿔놓다 보니 원래 이제 검찰에서도 인사를 할 적에
예.
음,
그 중수부하고 수사기획관 라인은 서로 이 견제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갖다 놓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음,
하나가 강경하게 밀고 나가는 사람 같으면 하나는 약간 온건하게 주위를 살피는 사람을 놔가지고 서로 이게 이제 보완이 되도록
신중하게 좀 예.
음,
이렇게 해서 수사를 시키는데,
예.
음,
그때는 그냥 앞뒤 안 가리는 청둥 벌거숭이 두 사람을 거기다 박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인규, 우병우가 딱 배치되는 순간 검찰 내부에서는 아, 이거 사고 나겠구나 이렇게
음.
아하.
생각을 했고, 아니나 다를까 미친 듯이 몰아붙여가지고 그런 문제를 일으켰다.
예.
그러면 지금 MB맨이 이런 식으로 MB는 사실 원치 않았는데 얘네들이 밀었다 하는 거는 약간 면피성 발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면피성이죠. 예. 초반에 약간 그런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결정적인 건 그 사람들이
음,
MB의 허락 없이는 절대 못하는
했다는 거죠.
불가능한
거죠.
할 수 없는 거죠.
네. 예.
이들이 자기들이 소신
수사니까, 예.
그럼요.
갖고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럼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저는 한번 여쭤보고 싶었고요. 오늘은 요 정도에서 우리 김성회 보좌관 우리 그동안 통 얘기를 안 했는데 한번 한마디 좀 얘기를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김성애 보좌관님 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한테도 김성애 보좌관님 번호를 달라 그러셔가지고.
많아. 아, 왜요? 야단치려고 그럴 걸까? 아, 본인은 어떻게 1회, 2회를 오늘 마무리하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laughs> 제가 마이크를 건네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아, 그대로 드릴게요.
예, 그대로 주시면 돼요.
예, 제가 잘, 이번 프로그램은 엔지니어라 출연할 생각 전혀 없었는데, 예, 일부 분들께서 손혜원 미움받고 잘린 게 아니냐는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서, 예, 그렇지 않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목소리만 한번, 예?
<laughs> 얘기 좀 해봐. 내가 어떻게 했는지 좀.
아, 그런 얘기를 쑥스러워 어떻게 제 입으로 해요. 예, 예.
아유, 씨.
뭐, 그 주제는 아니니까. 하여튼 저는 뭐, 아까 박용석 중수부장 말씀하시는 거, 예, 그 얘기를 하고 싶었고, 아직까지 뭐 하나 끼고 싶은 얘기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아, 맞습니다. 예.
하여튼 너무 재밌게 듣고 있고, 여기도, 예, 최 변호사님은 다른 사람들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번 프로그램도 아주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또 계속 앞으로 계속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오늘 또 정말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도 모르게 이제 1시간 15분이 이렇게 아주 그냥 뭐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그 세상에 똑똑한 사람은 참 많아요. 그런데 그리고 지식이 많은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우리 최 변호사님이 이렇게 인기가 좋은 이유는 이 전달력이 너무 뛰어나다라는 거죠.
음,
가장 적합한 단어로 적합한 문장으로 그 어려운 얘기들을 이렇게 쉽게 이렇게 빠른, 아, 그 얘기 정말 아까 말씀 안 드렸구나. 말씀 좀 천천히 해달라고 <laughs> 주문이 있었는데, 이렇게 속사포같이 하시면서도 그냥 받아 적으면 그대로 다 문장이 될 정도로
아, 예.
예.
이렇게 유려한 문장으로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제 여기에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역시 선관이 있어요. 그쵸? 그런데 저는 최 변호사님한테 꼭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이건 뭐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한 디스는 아니고요.
예. 예.
정봉주 전 의원하고 방송할 때랑 우리 김남국 변호사님하고 우리 같이 이렇게 검찰 얘기할 때랑 뭐가 좀 다른 거 없어요?
예. 일단은 아재 개그가 중간에 끼지 않아서 되게 좋고.
<laughs> 약간 김 빠지게 하는.
<laughs> 그리고 우리 봉도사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그 백지 상태에서 방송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청취자의 입장에서 뭔가를 물어봐야 된다고 늘 생각하고 또 청취자의 입장에서 어려운 얘기를 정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나름의
<laughs>
아, 예,
사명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중간중간에 정리를 하는 건데 그건 이제 그 나름대로 또 전달하는 방식이고 또 그렇게 해서 또 전달되는 얘기들이 많이 있고 뭐 저는 여기서 하여튼 저 혼자 떠드는 게 굉장히 사실은 부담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봉 선생님 방송을 제가 다 봤는데 얼마나 차분하게 깊이 있는 내용을 표정 하나 변하시지 않고 그렇게 차분하게 잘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쉽게 흥분하는 스타일이고 또 이 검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속에서 뭐가 끓어오르는 일들이
아,
주 선생은 울기도 했어요.
있고 아, 그러셨나요?
무슨 말씀하세요?
<laughs>
<laughs> 얼마나 흥분을 잘하는데, 예, 얼마나 저 흥분을 잘하는데.
다음 시간에 선생님 한번 우셔야 될 것 같은데. 다음에 한번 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저는 예전에 제 인상 깊었던 게 김상조 교수님하고 뭐 이렇게 비교하면서 누가 댓글 다시니까 여기서 지금 나하고 쌈 붙이는 거야?
네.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저는 제가 보기에는 주 선생하고 지금 우리 최 변호사님하고는 너무 많이 달라요.
예.
내용도 다르고 그 전달하는 방법도 다르고 전 뭐 전혀 그 뭐 대적할 만하다.
예.
전혀 다르면서도 이 아류가 되거든요. 비슷한 사람이 다른 내용을 뭐 얘기한다 하더라도. 근데 저는 너무 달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순간적인 그 사람들 참여도나 이런 거 보면은 공 선생보다 더 높아요. 그래서 공 선생도 굉장히 재밌게 봤다고.
아, 그럴 리가. 아, 보셨대요? 아유, 큰일 났네.
되게 재밌다. 그리고 그 최 변호사 되게 좋아해요. 한번 자리를 한번
같이 모셔야겠는데요.
네, 네.
만들었었는데 되게 좋아해요. 나중에 우리 끝나고서는 이 책 만들고 그리고 콘서트 할 때 이제 저한테 이용당한 두 분이 나와서 <laughs> 한번 얘기해 보시는 거 좋고요.
네,
저는 뭐 더 불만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들으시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최 변호사님이 생각보다 훨씬 더 잘하세요. 근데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 김남국 변호사님, 이제 지난번을 보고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네, 네,
대선에서 김남국 변호사님께서 이 종편에서 했던 활약을 얘기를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해요.
네. 아,
무슨 활약을 어떻게 하셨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난리죠?
이거 제가 한 활약은 없고요. 사실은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종편에서 저희 이제 더불어민주당을 대변해서 이제 다른 당 대변인들과 약간 이제 논쟁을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계속 이걸 해야 되나 그런 부담감이 많았어요.
엄청 싸우셨다면서요.
그리고 또 실수하지 않을까라는 긴장감 때문에.
그게 1대1도 아니고 막 1대3 이렇게 싸우시는 거잖아.
다자간에 막 이렇게 싸우니까 그때마다 이제 사실은 그 네티즌들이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제가 중간에 당 공보팀에 연락을 해가지고 좀 그만두고 싶으니 다른 좀 그 대변인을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그냥 해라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중간에 바꾸기가 어렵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지금 저희 하는 검찰 알바도 역시 이제 그 여러분들의 이렇게 참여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또 많이 참여해주시고 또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질문해주시면 또 변호사님께서 직접 또 보시고 또 중요한 질문도 하고 그러시니까요.
예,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그런 질문을 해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뉴스 같은 거에서 검찰 관련 기사를 보시다가 예, 무슨 말들이 나오는데 이 말이 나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더라 하시는 게 있으면 좀, 예, 말씀해
오, 좋죠.
멋지다. <laughs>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검찰청에 갔거나 아니면 내 아는 사람이 검찰청에 갔다 왔는데, 예, 거기서 내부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사례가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아, 이 친절한 변호사 어떡하면 좋아. 아까 어떤 분이 댓글 달으셨는데요. 자기가 그 보증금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전화를 드렸대요.
아, 네.
근데 전화로 그 부분을 해결해 주셔갖고 보증금을 돌려받아서 너무나 고마운 분이라는 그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아하. 아하.
제가요?
예.
네, 공짜로 돈도 안 받고.
공짜.
그래서 하여튼 오늘도
아, 이런 방송 나가면은 변호사님 진짜 힘들어질지 모르는데. <laughs> 계속 쇄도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이래서 오늘 방송을 끝내는데 김남국 변호사님, 요즘에 제가 얼핏 들은 얘기로는 이 종편에서 우리 쪽에 여당 쪽에 지금 이 논객들이 아주 몸값을 올리고 있다고 그러는데 사실입니까?
네. 네. 굉장히 조금 이렇게 우호적인 환경에서 <laughs> 이야기를 할 수 있어가지고요. 비판의 칼날을 좀 무디게 그냥 아예 뭐 칼집 속에 넣고 있어도 뭐 될 정도로 그냥 다들 칭찬해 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예.
딴 사람들이 다 칭찬하니까 이제는 특히 김남국 변호사.
다른 사람들 칭찬해주니까, 아, 제가 심지어는 지난번에 TV조선에 나갔는데 제가 비판을 좀 해야 될 정도로 다른 분들이, 다른 패널들이 다 이렇게 칭찬을 하셔가지고 이게 균형이 안 맞아가지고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 예, 굉장히 우호적인 분위기인데요.
네.
이럴 수 있을수록 조금 더, 예, 겸손하게 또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렇게 해맑고 잘생긴 젊은 변호사가 종편에서 그렇게 우리 편에서 싸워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정말 우리 이번에 제가 우리 국민들 전체를 대신해서 이번에 종편에서 선거 국면에서 싸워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편은 다 얼굴 잘생겼. 손수호 변호사도 되게 또 미남이잖아요.
아, 잘생겼지.
예, 진짜 잘생겼네.
잘생겼고 그냥 얼마나 정말 훈남인지.
아유, 수호 형님은 그 사실은 변호사가 아니라 연예인 했어야 되는데. <laughs>
어머, 김남국 변호사는 절대 뒤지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저
그리고 손수호 변호사는 또 그 이름이 수호야.
네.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별명이 수호천사예요, 그냥.
아.
얼마나 쉬워.
민주주의 수호, 정의 수호.
그리고 지금 최강욱 변호사님도 너무 좋아. 앞에 최강만 붙이잖아, 사람들이. 최강 검찰 하는데, 하여튼 지금 우리 국민들이 검찰에 대해서 궁금한 거, 검찰의 진면목을 보고 오는데, 이 지금 변호사님께서 얼마나 최 변호사님이 잘해주시는지, 정말 모든 그 국민들이 이렇게 큰 백을 가진 것 같고요.
네. 네.
너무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뭐 검찰총장 나가라, 뭐 하고 있느냐, 거기서 뭐 하고 있느냐, 이런 얘기들 많이 있는데, 이렇게 정말 국민을 대변하면서 검찰을 개혁할 수 있는 좋은 자리에서 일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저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거 12번 정도는 방송을 끝내고 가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책 한 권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그러니까 혹시나 어디서 부름을 받더라도 이것은 틈틈이 해서 마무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뭐 방송을 끝내면서 하시고 싶은 말 한마디, 마지막 최 변호사님께서 한마디.
예, 오늘도 재미가 있고 유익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 깐에는 하여튼 최대한 좀 많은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드린 말씀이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김 변호사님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검사, 법률가, 법조인 이런 사람들이 절대 특별하거나 특이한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주권자의 명을 받들어서 서비스를 해야 되는 전문직일 뿐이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법률가들이 앞장서서 좋은 법을 만든 역사는 없습니다.
음.
인류 역사상. 그건 항상 시민들의 명을 받들어서 국회의원들이 입법자들이 하는 일이고요. 그렇게 입법자들이 그렇게 좋은 법을 만들게 하려면 우리 주권자들의 깨어있는 눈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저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너네들을 속속들이 알겠다. 그리고 안 다음에 철저히 감시하겠다. 이런 마음을 잃지 않으셔야지 검찰이 애초에 역사가 설계한 대로 그 세계적으로 법이 설계한 대로 제대로 된 검찰이 될 수 있다. 그 말씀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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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를 가지고 이명박 씨, 이상득 씨한테 보고를 하고 자기의 장래를 보장받는 걸 조건으로 그렇게 하고 그 자료가 대검으로 넘어왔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맨 처음에 그 대검에서 그 자료를 받았던 당시에 총장, 임채진 총장, 그 다음에 대검 중수부장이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박 누군데 그분하고 그때 수사기획관이 최재경입니다.
아. 예. 네. 예.
나중에 박근혜 씨, 나중에 민정수석 마지막으로 들어갔던 최재경 씨, 그 수사기획관인데 그 라인에서는 이거는 수사하는 게 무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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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박연차 씨가 돈을 가지고 여러 사람을 도와줬거나 돈질을 했다는 얘기 정도는 있으나 이것이 전직 대통령한테 바로 갔다라는 증거가 전혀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수사하는 것은 무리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하려고 했답니다.
예.
그런데 그거를 그리고 견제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갖다 놓거든요. 그러니까 하나가 강경하게 밀고 나가는 사람 같으면 하나는 약간 온건하게 주위를 살피는 사람을 놔가지고 서로 이게 이제 보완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수사를 시키는데 그때는 그냥 앞뒤 안 가리는 청둥 벌거숭이 두 사람을 거기다 박았다는 거죠.
음. 신중하게 좀 예. 예. 아.
그래서 이인규, 우병우가 딱 배치되는 순간 검찰 내부에서는 아, 이거 사고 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아니나 다를까 미친 듯이 몰아붙여가지고 그런 문제를 일으켰다.
아하. 예.
그러면 지금 MB맨이 이런 식으로 MB는 사실 원치 않았는데 얘네들이 밀었다 하는 거는 약간 면피성 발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면피성이죠. 예. 초반에 약간 그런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결정적인 건 그 사람들이
음.
MB의 허락 없이는 절대 못하는
했다는 거죠.
불가능한
거죠.
할 수 없는 거죠.
네.
수사니까.
예.
예.
이들이 자기들이 소신 갖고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저는 한번 여쭤보고 싶었고요. 오늘은 요 정도에서 우리 김성희 보좌관 우리 그동안 통 얘기를 안 했는데 한번 한마디 좀 궁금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꼭 여쭤보고 싶었는데 제가 요즘 유튜브를 많이 틀어놓고 이제 10분에서 한 15분짜리들 이렇게 짧은 그런 이제 이 내용들을 많이 보면서 상당히 흥겹게 보고 이제 흥미롭게 보고 있는데 이번에 어떤 그 MB 정권에 있었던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근데 이 얘기가 맞는 얘기인지 저는 진짜 궁금한데 이 MB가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을 조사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부담을 가졌는데 우병우가 고집을
네.
네네.
부려서
네네네.
아하.
그것을 자기가 맡아서 하겠다라고 자기가 이걸 본격적으로 수사를 해보겠다라고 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때 이제 수사 후일담으로 검찰에 출입하던 기자분들이나 검사들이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권 입장에서도 그 이명박 씨의 참모들 중에서는 뭐 나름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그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선에서는 결정을 했고 이걸 해라 라고 결정을 했고
음. 예, 예,
윗선이란 게 어디예요?
저는 그걸 이명박 씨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빠져나갈 일이 아니고 이명박 씨가 처음에는 어쨌으면 결정을 했고 그러니까 그 지시를 받은
네. 음.
예,
검찰에서는
음.
기존에 있었던 중수부장하고 수사기획관은 이거에 대해서 미온적이니
예.
음.
사람을 바꾸자.
새로운
소위 말해서
음.
사람으로,
독사들을 갖다 놓은 거죠.
음.
아, 새로운
음.
그게 이인규하고 우병우가 들어갔다는 겁니다.
사람, 예, 아,
이게 이제 제 이번에 쓴 책에도 그 부분이 약간 소개가 돼 있는데
음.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라인을 바꿔놓다 보니 원래 이제 검찰에서도 인사를 할 적에 그 중수부하고 수사기획관 라인은 서로 이 애초에 그 처음에 노무현 대통령 관련 사건이 촉발된 이유가 당시에 참여정부에서 마지막 국세청장으로 임명했던 한상률이라는 분이
음. 음. 음.
예,
이분이 자기 연임, 그 다음에 그 후에 장관으로의 입각 이런 걸 노리고 엄청나게 이명박 씨 쪽에다가 줄을 대려고 애를 썼고
예, 예,
음.
줄을 대려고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그 새 정권의 환심을 살 수 있는 아이템으로 찾아낸 게 박연차 씨였고 박연차 씨에 관한 박연차 씨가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사업을 많이 하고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국세청 직원들을 동원해가지고 그 한상률 국세청장이라는 사람이 국세청장이 돼서 세원정보과라는 조직을 신설을 합니다.
예, 예.
그 세원정보과라는 게 정보를 수집하는 부서를 만들어가지고 고 박연차 자료